물음표입니다. 여러분, 우리는 항상 체중계를 보며 현타를 받죠. 하지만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자신의 옷의 무게를 빼서 몇 그램이라도 더 빼지. 왜 옷의 무게까지 합해서 몸무게를 재는 걸까?
아니, 그냥 귀찮아서 그러는 거 아니?
조용히 하세요. 여기 몸무게를 재는 평범한 사람이 있어요. 이 사람은 자신의 옷의 무게까지 재요. 옷은 사람의 몸과 닿아 있죠. 그럼 사람의 몸에 닿아 있는 게 몸무게라는 말이 돼요. 네, 맞아요. 사람의 옷은 집에 닿아 있고, 집은 땅에 닿아 있고, 땅은 지구에 닿아 있어요. 지구의 무게는 오구칠이공 공공공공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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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. 몸무게 이퀄 사람 플러스 사람의 몸에 닿아 있는 것이므로 모든 사람의 몸무게는 오구칠이공 공공공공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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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킬로그램이에요.